멀잖아요. 뭣도 없고.
맞아요.
근데 밥은 되게 맛있더라고요.
뭐 드셨어요?
뭐 드셨어요?
저요 첫날은 여기 앞에 닭 삼계탕, 능이 삼계탕 먹고
오,
금방 눈이 됐죠.
다이어트를 조금 해보려고.
오,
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근데 어제 와서 과자를 먹었어요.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괜찮아요.
과자는
뭐 어때?
팝콘을 하나를 다 먹었어요.
아이, 아유,
어때요?
원래 하나를 다 먹는데, 원래 큰 거
그거.
아,
먹는데 숙소에 있으니까 아, 하나는 먹어도 되지 않나?
많이 뛰시잖아요.
맛있게 먹었으면.
맞아요. 뛰는 건 자신 있어요. 웬만큼 빠른 것 같아요.
오늘도 운동하대요?
아니요, 신발을 이것만 가져와가지고 사실 어제도 가려고 했었어요.
아이고.
헬스장 알아보고 했었는데 신발이 이게 뛰기 너무 불편해서 그래서 태화 형이랑 어제는 공원 그냥 같이 그냥 산책하면서 돌고 오늘 어땠어요?
헐.
대극장용 사칠. 아, 그래요?
네.
사실 저는 뒤에서 되게 바빴거든요. 원래 거기서는 바로 옆이니까 나가면서 벗고 입고 땀 닦고 이거였는데 여기는 너무 넓어서 그리고 아예 빛이 안 들어오고 이 찍찍이 소리가 너무 잘 타서 막 다녀서 밖에 나가서 조명 있는 데서 다시 갈아입고 막 뛰면 다시 땀 들어와서 젖어서 또 이러고 나가고 그래서 아, 저거를 어떻게 내가 조금이라도 흐트러지는 그 집중이 깨지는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되는데 하면서 되게 저 스스로는 되게 예민한 오늘 회차였던 것 같아요. 하필 <laughs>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이건 다쳐가지고 살짝 긁혔습니다. 살짝. 그래서 금방 회복 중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회복력이 제가 되게 좋습니다. 몇 시간씩 걸리셨어요? 2시간?
2시간?
괜찮아요.
왜냐면 오늘이 목요일이잖아요. 다들
휴가에 왔죠.
놀아요.
내일까지?
네.
오늘도 운동을 안 하고 푹 자서 진짜 최대한 좋은 컨디션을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오늘 낮에 드레스를 한번 했고 어제 테크 리허설을 2번을 했었어가지고 조금 바트게 하고 있는데 확실히 공연 때 되니까 이렇게 또 와주시니까 힘이 나가지고.
음.
오늘 공연 너무 좋았어요.
그래요?
아, 외쳐줘 선짬바.
<laughs> 왜요? 왜요?
아니, 대극장 잘하시잖아요.
네? 아니, 태화 형도 있는데요. 그래서 태화 형이 있으니까요.
아, 그,
그래서 주문을 하셨어요. 아, 둘이 대극장 페어니까 대극장스럽게 해달라.
오. 오.
그게 뭘까? <laughs> 대극장스러운 건 뭘까? 나갈 때 N1 나가고 <laughs> 했었는데 너무 감사하고 내일도 혹시 보실까요?
잘했어요.
다? 몇 명만?
안 보셔도 돼요. 내일, 왜냐면 오늘 목요일이니까 내가 주말이면 오셔야죠 할 텐데 내일도 금요일이고 또 일정이 있으시니까 평일에 목요일날 여기 온 것도 참 저는 그래서 다 그래 다 오시려면 금요일이 낫겠다 생각은 했었어요. 왜냐면 중간에 갑자기 목요일날 뛰고 오는 게 회사에 그 병가? 휴가?
연가요.
연가도 제출을 해야 되고 이러니까 그 부분 때문에 원래 주말이었는데 왜 평일로 바뀌었을까 걱정했었는데 또 와주시니까 너무 좋네요.
그래도 와야죠.
아이,
본인이 공연하시면 와야죠.
네? 더 빡세게 활발하게 해보겠습니다.
어떻게든 보러 갈 테니까 오기만 해주세요.
옵니다.
어?
오는데 <laughs> 조금 기다려주세요.
오? 오!
오.
조금 더 기다려야 돼. 근데 옵니다.
기대할게요.
조금 기다려주시고 정말 몸 원하는 부서져라 할 테니까 정말.
아, 그 정도까지.
아,
그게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아, <laughs>
아시잖아요, 다. 어우, 어우 하면서 오늘도
그래, 그래도.
너무 재밌어요. 사실 이렇게 오랫동안 못 뵀잖아요. 근데 생각나더라고요. 막 이렇게 막 방송이나 이런 데서 보면 배우들이 뭐 가수분들이나 저는 뭐 팬들 덕분에 뭐 해요, 뭐 팬들 덕분에 버텨냈어요. 근데 그 말을 되게 공감하게 됐어요. 이렇게 못 뵙는 동안. 아, 생각이 나는구나. 어느 막 우르르가 아니라 어느 한 분 한 분이 갑자기 문득 하면서 이렇게 지나갈 때가 있어요. 근데 다 이렇게 한 분 한 분이시니까 제가 막 뭘 뭐 더 해드리고 싶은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될 때도 있고 이게 다소 어떻게 비춰질지도 모르겠고 해서 되게 조심스럽지만 정말 감사한 마음 갖고 지금 해나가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주시면 제가 진짜 부서져라 찢어져라 해보겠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하고 오늘 공연이 좋았어야 되는데.
오늘 공연이 너무 좋았어요.
좋았어요.
말해 뭐해요, 말해 뭐해요, 진짜.
그래요? 왜 되게 계속 좋았을까? <laughs> 아, 더 해볼게요.
좋았으니까.
더 할 수 있어요. 더 좋은 컨디션에 더 할 수 있습니다.
곧 생일이시잖아요.
맞아요.
<laughs> 왜?
재미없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정말 보고 싶더라고요. 정말.
너무 좋습니다. 살 많이 빠진 것 같나요?
네.
네.
반쪽.
반쪽? 반쪽은 조금 안 됐고요. 많이 뺐어요. 이거 이런 말 해도 되나? 그러니까 드라마 촬영 끝나고 인터뷰 했구나.
음.
허리를 조금 다쳤었다고.
음.
그래서 운동을 아예 못했었어요. 그래서 쭉 이렇게 돼가지고 양말도 못 신고 그럴 정도로 허리 다쳐서 큰일 났다. 어떡하지? 너무 무서워서 이제 내가 서른이 되니까 꺾이는구나.
어.
<laughs> 인터뷰에 했던 것처럼 저 보호대를 안 하고 했거든요. 보호대를 주시는데 저 뮤지컬 배우입니다 하고 이렇게 가마솥 밑에 숨겼어요.
어.
보호 장비를.
어.
그리고 그냥 하는데 막 주변에서 막 무술 감독님이랑 뭐 막 박수치고 방울뱀 막 이러면서 해가지고 막 했더니 그게 나중에 그렇게 한 3, 4회 찍고 나서 나중에 확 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촬영 끝났는데 아프고 집에 혼자 있고 이러니까 살이 확 찌더라고요. 못 움직이니까.
음.
그래서 쪘는데 이제 레츠조선 쇼케이스를 하게 됐다고 받아서 다시 나로 돌아가자 해서 병원 막 다니면서 안 먹고 운동하고 안 먹고 운동하고. 대표님도 너무 좋아하시고 보는 분들마다 턱이 얇아졌다. 이준이 바지도 엄청 커졌어요. 이준이
어.
음.
바지도 엄청 커져서.
오늘 출동실 때 애드립 너무 좋았어요. 그 올린 거.
출동? 아, 새로운 시작? 거기요?
아.
대극장 버전으로 하라 그래서. <laughs> 저는 사실 사칠 노래가 되게 낮거든요. 제 음역대에.
음.
그래가지고
오.
영감님께서 정혁이 너 낮니? 그래서 네. 높여.
오.
어디로요? <laughs> 해볼까요? 해서 했는데 오히려 그렇게 되는 게 뭔가 다음 연결이나 이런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전 너무 자학 이게 너무 낮아서 힘들지 않은데 힘든 척 해야 하는 그런 의미거든요.
음.
그래서 그걸 딱 캐치해 주시네요. 대극장 버전이었어요. 네. 소극장에 또 온다면 그 버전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건 모르겠네요. 제가 그거였거든요. 케이스가 파이더는.
아, 아, 네, 맞아요. <laughs>
아, 아이고.
근데 부러졌어요. 왜 부러졌는지 모르고. 그래서 한 옆에가 부러지고 그 이어폰 케이스는 위에가 없어지고 이게 프로틴 쉐이크 마시다가 뚜껑을 버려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이걸 버렸나 봐요. 그 손에 뚜껑을 쥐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다 한 번에. 아직 그 이어폰 밑에는 있어요. 눈은.
그 러닝 내기 하신 거예요?
내기는 아닌데 저는 계속 해오고 있었는데 뭐랄까 같이 내가 연습실에서 야 연습하자 이거보다 뭔가 그 외적인 것에서부터 이 친구들한테 내가 파이팅 주자 다니니까 이걸 가지고 가자 하는 의미로 그렇게 좀 분위기를 만들었는데 민호도 몸을 되게 만들었거든요.
음.
빼자 우리는 이러면 안 된다. 이래야 된다. 그래서 민호 하자 그러고 누구 하자 그러고 서영이 하자 그러고 그러니까 따라와 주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재밌게 으쌰으쌰 하면서 쉬고 싶은데 얘네 나가면 나가서 더 빡센 거 하고 지금도 민호, 승민이, 준영이 계속 같이 하고 있어요.
음.
더 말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요. 네, 그냥 제 만족으로 최대한 해보자. 이제 제가 편하게 어떻게 이렇게 한 분 한 분 감사한데 어떻게 편하게 만나겠어요. 쉬는 날 노력해서 만들어야 또 더 그래도 그 배역으로 보인다가 돼야지. 어우, 박정혁 쪘네, 찌네. <laughs> 기록 보고 아 느리네.
아이고.
유지 쭉 배우 활동하는 동안은 할 거니까 계속 이렇게 봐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그럼 내일 보시는 분들은 여기 계시나요? 그치, 그렇지. 내일 갔다 오는 건 좀 힘들지. 그죠? 주변에 뭐가 없어요. 사치를 기억하면서 내일도 기대해 주시고 가시는 분들 막차가 있잖아요.
네.
그죠? 막차 타시고.
먼저 가세요.
제가 먼저요?
네.
아니요.
아, 예.
제가 먼저 보내드리고 천천히 매니저랑 뒤에서 걸어가겠습니다.
저 편지.
아, 네네.
저도 선물.
오늘 저는 이걸 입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거, 이거 좀 부끄러운 건데 벨트가 제 게 아니에요.
아, 다 파란색이다.
이거 이준희 벨트예요.
어.
우와.
바지를 입고 왔는데 살이 빠져서 바지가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저는 이준희 벨트도 안 했거든요. 공연 때는. 아, 벨트 필요 없을 것 같다고. 근데 오늘 공연 때 벨트를 할까? 하다가 마이크팩을 그냥 아예 허리에 차서 허리 이걸 맞추자 해서 지금 나오는데 또 요거는 커버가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준희 벨트 내일 갖고 와면 안 될까? 이건 비밀입니다. <laughs> 무대. 근데 이준희 벨트는 종석이 형만 했었거든요. 그래서 스페어가 한 3, 4개 남았어요. 근데 이거는 <laughs> 비밀입니다. 소품. 의상. 가려야지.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내일도 더 열심히 할게요.
벌레가 많아요.
꽃이라서 그래요.
<laughs> 이런 거 너무 힘들어요. <laughs> 저희 집에 이게 한쪽 면에 저거를 놔뒀어요. 이렇게 팻말을 이렇게 선물로 주셨었는데 막 글씨 써있고 자존감 되게 높여주는 말들, 그거를 일부러 문 앞에 놔뒀거든요. 제가 볼 때마다 오싹해요. <laughs> 제가 그걸 목에 감고 나왔었거든요.
아,
나를 되게 좋게 봐주신다, 우리 부모님보다. 되게 행복하게 배우 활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덕분에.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작품으로 받은 것 제가 다 드릴 수 있게 하겠습니다. 매번 너무 감사해요, 정말. 저희가 이렇게 대면할 수 있는 자리가 사실 티켓을 구매해야지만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참 죄송스러운 마음이고 그만큼 더 값진 저희 회사의 형 누나들처럼 멋진 배우가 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어여 가! <laughs>
인정.
아니요, 먼저 가세요. 천천히 갈 거예요.
어.
자, 어여 출동을 가세요. 내일이 있습니다.
이러면 끝까지 못 가요.
그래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가시죠.
감사합니다. 어여 가세요. 막차.
안녕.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